<laughs> 밤이야. 밤이 짜잔, 밤이야. 밤이. 밤이 공주. 요거 주인공은 얘야. 응? 이빨 과자, 이빨 과자. 이걸 지금 깨물면서 저기 하는 거야, 밤이야.
음.
응, 깨물면서 갖고 노는 거야. 응? 응, 먹어봐. 응? 응? 응, 자. 어머님. 응? 어머님, 자. 아니야? 관심 없으십니까? 밤이 안 먹어? 응? 별로야?
근데 냄새는 왜 그렇게?
별론가 보네. 별로라고? 알겠어. 역시. 귀여워. 뭐해요? <laughs> 뭐해요? 뭐하고 있어요? 뭐하고 있어요? 응? 뭐하고 있어요? 아우 귀여워. <laughs> 우리 강아지. 아이 귀여워. 꽁댕이 공주 여거 여거 이게. <laughs> 어이구 어이구. <laughs> 어머? 우리 또 앙큼이 또 있네. 어, 앙큼이 또 언니를 쳐다보고 있지. 앙큼이는. 어, 앙큼 공주. 또 언니만 쳐다봐, 언니만. 이게 밤이는 우리 언니만 쳐다본다, 그치? 우리 마마님만 쳐다봐요. <laughs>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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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마마님은 엄마만 쳐다보고 우리 앙큼이 마미 공주는 언니만 쳐다보네.
곰곰. 음. 아휴. 아이고, 엄마 오랜만에 여행을 떠나볼게요. 아이고, 짐 싸야지 이제. 아, 오랜만에 트렁크도 꺼내보. <laughs> 어머님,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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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귀여워. <laughs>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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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에이그, 하여간. 거기가 아늑합니까? 털 흘리지 마라, 너. 응? 엄마 옷에 털 묻히지 마라. 응? 마마님도 왔어? 미미. 밤이? 여기 그렇게 편해? 계속 있을 거야. 나올 생각 없어. 어이구. <laughs> 아이고야. 옳지, 옳지. 옳지, 옳지. 됐다. 말고 딱 닫아놔야 되겠다. 닫아놓을 거야. 밤이 안 나올 거야, 너? 엄마 짐 좀 싸자야. 어? 밤이야. 앵바. 앵바야. 앵바띠. 엉바야. 음, 왕큼이, 왕큼이. <laughs> 그래, 그래. 얼른 나와, 얼른 나와. 얼른 나와. <laughs> 아우, 정말. 치. 어휴. 어휴. 마마님. 마마님. 왕큼이 좀 봐라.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감사합니다.
이거 다 내 돈.
어디야?